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.
아시안 아메리칸들이 북가주의 한 카운티를 상대로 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이 아시안들을 대상으로 한 인종 편견이 만연하게 퍼져 있고 이 편견을 바탕으로 교통 단속 등을 벌였다라는 주장입니다. 또 팬데믹 기간에 캘리포니아 주정부는 약 육백만 명의 주민들에게 실업수당을 지연시키거나 잘못 거부했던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. 박현경 기자.
네, 안녕하십니까.
이 아시안 아메리칸들이 캘리포니아주의 한 카운티 정부를 상대로 집단 소송을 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카운티 얘기입니까?
네, 시스키유 카운티입니다. 이 시스키유 카운티는 캘리포니아주 가장 북쪽에 이제 오레건주와 맞닿아 있는데요. 이곳 아시안 주민들은 시스키유 카운티와 카운티 셰리프국을 대상으로 해서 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
음흠.
미 시민자유연맹과 아시아 America 정의진흥협회가 시스키유 아시안 주민 천이백여 명을 대신해서 지난 십 일에 이 새크라멘토에 위치한 연방법원에 소장을 접수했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이렇게 집단 소송을 제기한 이유가 다름 아닌 그 아시안을 대상으로 한 인종 편견이 깔려 있다라는 주장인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 구체적으로는 시스키유 카운티 제리미아 라루 sheriff 요원과 또 카운티 정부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소송을 제기했는데요. 여기에는 그 베트남 소수 민족인 허몽족, 그 밖에 아시안 주민들을 대상으로 괴롭히고 위협을 하기 위해서 전면적인 캠페인을 벌인 이들이라고 언급했습니다.
음흠. 네.
예를 들면 교통 단속을 벌였는데요. 그걸 이제 아시안들을 집중적으로 해서 적발했고요. 또 수자원 제한이나 대마초 단속 등에 있어서도 아시안 주민들을 위주로 불공정했다는 지적입니다.
근데 이 뭐 아시안 아메리칸을 집중 대상으로 단속을 벌였다라는 증거가 있긴 있는 거예요.
네, 소장에 따르면요, 이 아시안 운전자들이 다른 운전자들보다 열두 배 정도 더 많이 교통 단속에서 검문을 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아하, 네.
지난해 시스키유 카운티 sheriff 요원들이 멈춰 세운 운전자들 가운데 이십팔 퍼센트 이상이 아시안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시스키유 카운티 전체 인구의 아시안 비율을 보면요, 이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그런데 이십팔 퍼센트 이상 아시안들이 적발된 거고요.
음흠. 네.
그리고 환한 대낮에는 특히나 더 운전자들의 그 인종이 더 잘 보일 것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그런 대낮에 밤보다는 육십 퍼센트 더 많이 멈춰 세웠다는 그런 내용도 이 소장에 담겼습니다.
음.
어허.
뿐만 아니라 아시안 운전자들은 교통 단속에서 멈춰 세워진 뒤에 차량 수색도 더 많이 당했는데요.
예.
아시안 운전자들은 백인 운전자들보다도 스물다섯 배 이상 더 많이 차량 수색을 당한 걸로 이번에 나타났습니다.
음.
그렇다면 실제로 아시안 운전자들이 더 많이 불법 행위를 저지른 것 아닌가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
네.
아시안 주민 사분의 삼 가까이는 티켓을 받거나 체포되지 않고 풀려났습니다.
즉 인종차별적인 범-, 검문을 하고 수색했다는 주장입니다.
네.
음,
그러면은 이처럼 교통단속 외에 원고 측이 아시안 편견을 가졌다고 주장하는 수자원 운송 제한에 관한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?
그 시스큐 카운티는 앞서 전해드렸듯 이 북가주에서도 가장 북쪽에 위치한 외곽 지역으로 가뭄도 심각한데요.
어, 네.
이 여기서 물을 운송하는 데 있어서 제한을 두는 조례를 시행해왔습니다. 조례는 허가 없이는 백 갤런 이상 물을 운송하는 걸 금지시켰습니다.
예.
그런데 원고 측이 주장하길 이 조례가 아시안 주민들이 거주하는 그 지역 주변 도로들을 중심으로 해서 제한이 가해졌다는 겁니다.
아하.
이 조례는 지난해 봄부터 시행되오다 지난해 구월 연방법원에 의해서 금지됐는데요.
예.
이 기간 일부 주민들은 조례 시행으로 집에서 쫓겨나기까지 했다고 소장에는 적혀 있습니다.
음, 앞서 대마초 단속과 관련해서도 아시안 주민들이 집중 단속 대상이 됐다는 소식인데요.
네, 이 시스키우 카운티는 이천이십 년에 대마초 재배와 관련해서 최대 벌금을 하루 오백 달러에서 오천 달러로 올렸습니다. 그리고 벌금을 지불하지 못하면 주택을 담보로 해서 주택 론을 차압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.
예.
여기서 이제 아시안들을 주, 어, 좀 대상으로 했다는 건 시스큐 카운티에서 아시안들 상당수가 작은 규모의 대마초를 주로 재배하기 때문입니다.
음.
그리고 시스큐 카운티가 행한 이런 차압 방식은 캘리포니아 주법에 의해서 승인되지는 않았다고 소장은 지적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리고 그 외에도 소장에는요, 시스큐 카운티가 아시안 주민들을 반기지 않았다 이런 내용도 포함이 됐다고 해요.
네, 이 시스큐 카운티 supervisor들과 sheriff국 관계자들, 백인, 그리고 이 지역을 더 오랫동안, 어, 살아온 다른 주민들과 비교해서 아시안 주민들은 그렇게 반갑게 여기지 않았다고 소장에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시스큐 카운티 관련 규정은 대마초 재배가 증가한 몇 년 전부터 시작됐다 하는데요.
음, 음.
이건 아시안 망명자들의 이주가 늘어, 늘어나기 시작한 시기와 일치하고요. 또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Chinese flu라고 일컫기 직전부터, 바로 직전부터 시작된 것이라고 소장은 지적하고 있습니다.
아하. 네.
음.